동생을 만났습니다.
화장도 했네.
안 했어.
오. 네. 날씨 좋다.
어때요, 저희 집?
와, 좋다.
얼굴만한 만두.
아닌데. 이 코만한 만두인데.
아, 흰이 뭐야? 6월 15일.
이제 나갑니다. 첫째 날.
날씨 좋아. 대화 도착했어요. 아, 왔다.
선택하는 건가 봐. 몇 개를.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좋아하는 수박. 수박 올해 들어 처음이야.
조금 더 가져올까?
응.
갈증 해소되는 거야.
응. 아.
맛있죠? 맛있다. 그치? 리얼 생새우 맛. 이 소스 진짜 맛있어. 확실히 밥이 들어가니까 힘이 난다.
이건 진짜 삼계탕 맛이고 이 소스 진짜 맛있음. 진짜 마라탕 소스 맛있어.
가운데 거?
응, 가운데 거.
후식으로 사탕
대박. 사람 별로 없는데?
보정 금지. 보정 30일 금지.
뭐야, 보정 왜 이래?
가자, 가자.
그래. 흉터 들어왔습니다. 입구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그치? 너무 무서워. 진짜 조그만하다. 진짜, 진짜 조그만하다.
정말 정말 조그만.
그래서 안경도 들고 왔어?
경다섬으로 돌아갑니다.
경다섬?
일단은 이쪽 한번 가고요. 이쪽 한번 가고 센터 마지막으로 고순 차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쪽 갈게요. 자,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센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웃겨.
아, 좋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제가 이런 상품권도 받았지롱.
지금
발성이 대박이다. 난 처음에 그 귀신 진짜 튀어나온 줄 알았어.
나도. 아, 근데 맨 앞자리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뭐야? 이거 찍고 있었어?
몰랐어.
바나나. 아니, 딸기, 파인애플, 키위, 청포도.
가자. 저희는 너무 목이 말라서 설빙이 왔고요.
맛있겠구만.
모찌? 먹을까?
달당.
근데 오늘 뭔가 별로 먹은 게 없죠? 그러니까 우리 오늘 별로 먹은 게 없어. 아니 한강 가서 우리 치킨 시켜 먹자. 좋아. 아 진짜 뭐 치킨 먹고 싶어. 아 쭈꾸미 먹고 싶다 인정?
매콤한 거 먹고 싶다 인정?
매콤한 칼국수 먹고 싶다 인정? 허허.
버스 줄거. 다 탈신.
지금 8시 10분이.
시간에 일어났어. 퇴근하면서 빵 사왔어요.
해외.
알죠?
안 닮았어요.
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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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인데요?
응. 네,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 응. 그니까 무릎 꿇어서 한 번도 나와서.
우리 뭐 먹을?
같이 초콜릿 무슨 먹어.
이거 하나랑.
이거 토마토 수프가 조금 매콤한데 괜찮아.
아, 너무 예쁘게 나와. 압구정물. 이게 압구정물.
18,000원짜리 김치볶음밥. 이게 18,000원이라고?
이거.
이거 달팽이야?
뇨끼.
뭐야 이거?
나 이런 건지 몰랐다.
<laughs> 뭐야 이게?
언니 이거 뭐야?
모기가 뭔데?
빵이야?
떡 같은 수제비.
아.
아 매워. 맵다.
못 맵다. 아, 너무 매워.
아.
아, 햇빛 들어오니까 너무 예쁘다. 우와.
아, 그런데?
응. 꾸며놨네?
우리 뭐 만들어? 어. 나왔어 몰라. 갑자기 뭐였는데?
골프 치는 아재매. 내가 제일 잘 어울리네. 이상해.
보선 아빠다 아빠.
보섭 아빠다. 김창현.
어, 바로 민호 있는 길. 여보.
가오나?
어, 제니 진짜 예뻐.
재미없어? 외국 모델 있어.
응, 응. 4개 2,500원 싸네 아니니? 우와. 겨우 자리를 얻어서 앉았습니다. 아, 뭐야?
이거 뭔데?
<laughs> 미니 크로와상. <laughs> 아, 장난감.
보자. 이게 뭐야?
<laughs> 하찮다.
달달하고 맛있어요.
<laughs> 우와. 로로로로로로로로. 먹어보자.
듬뿍.
<laughs> 맛있노? 어, 더러워.
맛있다.
어. 오랜만에 한강. 저 63빌딩도. 어머. 와.
와 이라노.
<laughs> 또.
여기 갈매기. 안 본 사이 컸나?
<laughs>
언니야 일로 와서 썸네일 찍자. 세 마리.
서울. <laughs> 똑같이. 이쪽이 너무 많아서 자리 옮겼어요.
열어볼게요.
열어주세요. 와, 맛있겠다.
무 없어? 아, 이래서 오래 걸렸구나. 왜 이렇게 안 하고 화가 파. 맛있다. 진짜.
응, 응.
맛있어.
스티커 붙여볼까요?
밸런스 게임 한번
네. 감사합니다.
나도 이거.
단둘이 싶나요? 자. 어.
안 돼, 아, 이쁘다.
아, 나온다.
오, 이쁘게 나왔다.
오, 귀여워. 예쁘다, 예쁘다. 그거 1시간 하면 안 돼? 셋째 날입니다. 밥 먹기 전 에피타이저.
김밥.
맛있겠다. <laughs> 라면 시켜. 밥 먹으러 가기 전 에피타이저. 어. 그냥 바로 그 더현대입니다.
진짜 많아요. 이 조명 뭔가 좀 특이하면서 예쁜 것 같은데? 25만 원. 예쁘다.
16만 원.
귀여워. 뭐가 16만 원이지?
이거, 아니 이거.
<laughs> 귀여워.
뭐지? 표정이 무섭다.
의자 진짜 특이하고 예쁨. 돌인가 이거? 가죽인가? 돌이네? 신기하다. 징그러. 우와, 진짜니네. 예쁘다. 우와. 시원해. 우와, 진짜 진짜 남. 가보자. 우리 요즘 MZ를 겨냥했나.
우리 사진 찍을 수 있겠다, 이제는.
짱 귀요미. 그러게.
응.
귀여워. 헐, 움직인다.
이제 나오는 거나 찍어, 이제. 응. 어머, 보였다.
근데 진짜 이것만 해도 그냥 복숭아인데?
어.
맞지? 여러분, 여기 엘리베이터 있다. 엘리베이터. 이런 거 찍을 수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 그거 하자.
이거.
너무 귀여워.
된 거야?
어, <laughs> 됐을걸?
됐어. 뭐, 내 없어?
5분 뒤에 또. 아, 안 찍어줘도 돼. 오늘, 음료가 나오면 다현이랑 불러준대. 여기서 커피를 받아가면 된다고 합니다. 다현, 커피 언제 나와? 200원짜리 라떼. 이거는 감자 와플이래.
감자?
짭짤해?
음. 호호.
무슨 맛인데?
감자 맛.
어.
뭔 맛이야?
평범한데?
아, 그냥 믹스커피야?
제 분수인가? 우와, 예쁘다.
언제 왔어?
뭐야?
몰라.
언제 왔어?
너 뒤에 계속 쳐다보고 있었는데 한 번도 안 쳐다보더라.
<laughs> 몰랐어.
내가 몰라.
스웨더. 드디어 도착했다.
뭐야? 여기서 뭐 사는데? 뭐 하는데요?
어, 몰라.
잠깐만. 휴지 아니야, 휴지.
힙하잖아.
아, 예.
맞네. 성냥 아니야?
아, 아니고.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나 이거 살까? 그렇지.
아, 너무 예쁘다. 안녕. 잘 가. 다음에 또 올게.
아니야, 또 다음에 와.
안녕.
내 다음에 올 그거 있어?
마사 언제 와?
다음 달.
아.
아, 다음 달에 와?
<laughs> 바이.
아, 뭐지?
지금 빠르게 냉면 한 그릇 하고 이제 버스 타려고요. 지금 30분 남았어요.
배고프다. 어.
드디어 나왔다.
어, 열무가 뭐지? 내가 열무.
어어어.
누가 생겼는데?
아, 이게 열무 올라가 있네.
어, 알아.
아, 맛있겠다.
빨리 먹자. 맛있다.